안녕하세요. 한국사회 이해 18과 대중문화입니다. 대중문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 노래, 스포츠 등을 말합니다. 한국에는 어떤 대중문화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누리는, 좋아하는 문화를 대중문화라고 한다. 한국 가요 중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때에 인기를 끄는 노래를 유행가라고 한다. 한국 스포츠 중에서 대표적으로 인기가 있는 종목은 프로야구, 프로축구, 프로농구, 프로배구이다. 한국에는 드라마, 영화, 노래, 스포츠, 게임 등 다양한 대중문화가 있습니다. 세계인이 좋아하는 한국 대중문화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드라마, 영화, 방송, 음악, 옷 등 한국의 대중문화가 세계 여러 나라로 확산되어 퍼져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된 현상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게 된 현상을 한류라고 한다. 한국의 가수들이 해외로 진출하면서 K-팝이 크게 성장하고 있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대중문화의 개념, 뜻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문화. 아닙니다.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문화는 전통문화라고 합니다. 2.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누리는 문화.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3. 드라마나 영화와 같이 영상과 관련된 문화. 아닙니다. 드라마나 영화는 대중문화의 예입니다. 대중문화의 개념, 뜻으로는 2번이 더 적절합니다. 맞습니다. 4. 축구나 야구와 같이 스포츠와 관련된 문화. 아닙니다. 축구나 야구 등 스포츠 역시 대중문화의 예입니다. 대중문화의 개념, 뜻으로는 2번이 더 적절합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책, 라디오, 신문, 텔레비전뿐 아니라 최근에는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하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SNS 등 네모의 발달로 자신이 좋아하는 대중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으며 경험할 수 있으며 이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도 한다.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즐기기도 한다. 1. 대중사회 2. 대중매체 3. 대중교통 4. 대중가요. 정답은 2번 대중매체입니다. 보기에 있는 대중이란 많은 사람들을 뜻하는 말로 보기 3번 대중교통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버스나 지하철, 택시 등을 말하고 4번 대중가요는 많은 사람들이 자주 듣거나 부르는 노래를 말합니다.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영화관 관객 수는 점차 줄어들고 있다. 아닙니다. 관객 수, 영화를 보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2. 한국에서 드라마는 주말에만 방송된다. 아닙니다. 평일이나 주말, 아침, 저녁, 밤 등 다양한 시간에 다양한 드라마를 볼 수 있습니다. 3. 프로야구는 다른 스포츠에 비해 인기가 낮다. 아닙니다. 프로야구는 프로축구, 프로농구, 프로배구와 함께 인기가 높습니다. 4. 특정한 시기, 때에 인기를 끄는 유행가가 자주 등장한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특정한 시기에 많은 인기를 끄는 유행가, 유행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2000년 전후, 2000년 앞 뒤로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가 아시아 여러 나라로 수출되면서 한국의 대중문화와 연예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게 되었다. 이렇게 한국의 대중문화가 여러 나라로 확산되면서 퍼지면서 대중적인 인기를 끌게 된 현상을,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된 현상을 네모라고 한다. 1. 한류, 2. 아이돌, 3. K-팝, 4. K-뷰티. 정답은 1번 한류입니다. 보기 2번 아이돌은 보이그룹, 걸그룹 등 인기가 아주 많은 젊은 연예인을 말합니다. 3번 K-팝은 외국에서 인기가 있는 한국의 대중음악을 말합니다. 4번 K-뷰티는 한국의 스타 연예인, 아이돌들의 화장이나 패션을 따라하는 한류의 하나입니다. 한류에는 K-팝, 한국 드라마와 영화, 한국 음식, K-뷰티, K-패션 등이 있습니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주요 요인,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1. 영어로 된 가사. 아닙니다. K-팝은 서양, 외국의 음악에 아시아의 동양적인 느낌, 그리고 한국적 특색이 있는 가사 등으로 결합되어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가사가 영어로 되어 있어서 인기가 높은 것은 아닙니다. 2. 뛰어나고 멋진 춤 실력. 맞습니다. 3. 따라 부르기 쉽고 신나는 리듬. 맞습니다. 4. 가수의 매력적인 외모와 스타일. 맞습니다. K-뷰티 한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최근에는 한국 예능 프로그램 형식이 해외로 수출되고 있다. 맞습니다. 무한도전, 복면가왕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이 해외로 수출돼 그곳 환경에 맞게 리메이크, 새로 제작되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 독창적이고 다양한 장르의 한국 영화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다. 맞습니다. 최근 기생충이란 영화는 칸 영화제와 아카데미 영화제에서 큰 상들을 받았습니다. 3. 비빔밥, 김치, 떡볶이 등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은 점차 늘어나고 있다. 맞습니다. 4. 아이돌 스타를 중심으로 K-팝의 인기는 아시아 지역에 한정되어 있다. 아시아에서만 인기가 있다. 아닙니다. BTS, 블랙핑크 등 많은 아이돌 그룹이 아시아는 물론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한국의 대중문화에는 방문화가 있습니다. 노래방, PC방, 찜질방, 만화방 등이 그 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